야, 야, 이, 이.
아, 빨리 좀 꺼내봐.
아이, 키가 안 닿아. 저거 책 꺼내, 야, 하는데. 아, 진짜.
아, 비켜봐, 비켜봐. 내가 꺼내줄게. 자, 봐봐.
에이, 진짜.
이렇게 뛰면서 꺼내야 하는데,
안 되잖아.
꺼내줘야.
아, 어떡하지? 저 책 꼭 봐야 되는데. 아, 진짜.
그렇게 저거 못 보면 숙제도 못하는데.
아, 야, 좀 달아! 제발! 야! 제발! 좀 꺼내줘라!
아,
어?
제발!
애들아, 뭐하니?
하얀 아저씨다.
어, 여기 너네 부탁한 거 음식.
감사합니다.
에? 뭐야 이게?
아, 이제 하얀 아저씨가 배달도 해주시거든.
오, 아저씨 못하는 게 없으시네요.
그럼, 근데 너희들 뭐하고 있었어?
아, 저기, 요! 책을 꺼내! 야! 하는데, 손이 안 닿아서요.
응. 아, 저거?
네.
으차. 어, 여기. 나왔다.
우와!
감사합니다.
여기, 여기. 그래, 그럼 아저씨는 가볼게.
안녕히 가세요.
잉.
안녕히 가세요. 아, 하얀 아저씨는 키가 커서 저런 것도 닫고 짱이다.
우와. 그러게, 우린 키가 작아가지고 저런 것도 안 닿는데.
응, 키 크고 싶다.
키 크고 싶다. 아, 나도 키 크고 싶다. 키 클라면 아빠가 일찍 일찍 자라고 했으니까 오늘은 일찍 자야지. 히히. 여기서 자야지. 여기가 어디지? 아!
으아!
뭐지? <clears throat> 꿈이었나? 아유, 깜짝 놀랐네. 아유, 일어나서 루테네 집이나 가야겠다. 아유, 근데 왜 이렇게 일어나기가 싫어?
콩콩아, 놀자.
오늘은 루테가 왔나 보네. 아싸, 오늘은 힘들게 안 가도 된다. <laughs> 들어와도 돼, 들어와.
콩콩아. 알았어.
나도 내려가야지. <laughs> 루테야, 안녕?
어, 콩콩아, 안녕?
루테야, 너 왜 이렇게 작아졌어?
어. 아, 아니야, 콩콩아, 너가 커진 것 같은데?
어? 내가 커졌다고? 어? 진짜 커졌네?
키가 짱짱 커졌어!
우와, 콩콩아, 너 다리도 짱 길어지고 얼굴도 짱 길어지고 그냥 모든 게 짱 길어졌어.
우와, 어제 꿈을 막 이상한 걸 꿔서 그런가?
어? 무슨 꿈 꿨는데?
무슨 커다란 높은 건물에서 떨어지는 꿈 꿨어.
어, 우리 아빠가 그랬는데 그렇게 빌딩에서 떨어지는 꿈 꾸면 막 키 큰다고 그랬어. 너 그래서 엄청 컸나 봐.
그러게, 엄청 컸잖아. 와, 짱이다.
그럼 콩콩아, 저기 책상에 손 닿아?
당연하지. 자, 봐봐라.
오? 어?
야!
우와! 최고다! 콩콩아, 나도 너처럼 키 크고 싶은데 빌딩에서 떨어지는 꿈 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어? 어떻게 해야 되냐고? 어떻게 해야 될 건 없고 그냥 나 어제 일찍 잤는데?
그래, 그럼 나 지금부터 자러 갈게. 콩콩아, 오늘은 그냥 다음에 놀자.
어디가? 루테야, 오늘 놀아야지. 루테야! 뒤도 안 돌아보고 가네. 아유, 뭐 어쩔 수 없지. 화장실이나 가야겠다. 아유. 어? 잠깐만. 어? 어? 잠깐만. 이게 왜 안 들어가지냐? 어? 키가 너무 커져서 그런가? 어? 이 입구가 너무 작은, 어? 들어갈 수가 없는데? 안 돼, 나 지금 똥 엄청 마렵단 말이야. 안 돼! 잠깐만! 똥 마려! 안 돼! 뭐야. 이것도 꿈인가? 키도 정상이잖아! 다행이다. <laughs> 그러면 설마? 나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거지? 그치? 이제 막 들어갈 수 있어. 다행이다. <laughs> 아유, 그러면 꿈에서 마려웠던 똥도 이렇게. 아, <laughs> 역시 똥을 쌀 수 있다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이야. <laughs> 호호.